그래도 일하랴 애들 챙기랴 매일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남편이랑은 딱 한 살 차이 나고 남편은 중견기업에 다니고 있어요. 저는 원래 연애할 생각도 없었고 딱히 눈에 차는 사람도 없어서 오랜 기간 솔로로 지냈는데요. 친정오빠랑 올케 내외가 결혼하고 잘 사는 걸 보고 난 이후부터 저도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던 차에 지인 소개로 남편을 알게 됐는데요. 결혼 전에 남편이 되게 성실하고 알뜰하게 사는 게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저도 집에서 어릴 때부터 절약하는 걸 많이 배워서 저랑 비슷한 모습이 좋았고 알면 알수록 가치관도 비슷한 것 같아서 자연스럽게 결혼을 진행했어요. 그때 저희는 삼십 대 중반이었으니 결혼 얘기가 나오는 것도 당연한 일이었죠. 저는 당시 남편 보고 우리 결혼은 우리 힘으로만 하자. 집안 어른들 도움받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냥 허례허식 다 빼고 형편에 맞게 하는 게 어때? 라고 제안했는데요. 남편은 제 말을 듣고 좋다고 본인도 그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하고 저랑 모은 돈을 솔직하게 오픈했고 저보다는 남편의 돈을 조금 더 많이 모은 상태였는데요. 일단 집도 적당히 외곽 지역에 있는 곳을 골라서 가격 부담을 낮췄고 집값은 남편이 조금 더 많이 내고 나머지는 대출을 내서 아예 구매했어요. 대신 혼수는 제가 모두 다 해갔는데요. 예물도 간소하게 했고 예단이나 기타 불필요한 건 모두 생략하기로 했어요. 사실 친정에서는 저보고 예단은 약소하게라도 하라고 하셨거든요. 친정엄마는 저한테 결혼할 때 시댁에 예단은 해가야 돼. 지금 안 하면 나중에 책 잡힐 수가 있어. 나중에 문제 생기기 전에 꼭 해가는 게 좋아. 웬만하면 내 말 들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는 양가 집안의 도움을 안 받고 우리 둘 힘으로만 결혼 준비를 하고 싶었거든요. 신혼여행까지 저렴한 데로 다녀올 정도였는데요. 물론 친정에서 도움을 받으면 전부 다 해결되는 일이었지만 부모님 신세는 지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남편하고 상의한 끝에 결국에는 간소하게 진행하기로 했고 친정엄마 조언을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시부모님도 상견례 날에는 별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시어머니는 저한테 그래, 너희들끼리 결혼 준비한다고 소박하게 하니까 오히려 좋구나.
요즘 보여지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젊은 사람들도 많던데 너희는 현명하게 하는 것 같다. 앞으로도 알뜰히 아끼면서 잘 살았으면 좋겠구나 라고 하시며 덕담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하고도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지속되니까 그때 시부모님 진짜 잘 만났다고 생각했어요. 시어머니가 하신 말씀도 진짜인 줄 알고 믿었고요. 솔직히 집값도 남편이 조금 더 냈다 하지만 대출받아서 마련했고 둘이 같이 갚았거든요. 제가 혼수도 싹 다 해갔으니까 할도리를 안 하는 건 아니었어요. 만약 친정 도움을 받았으면 집 대출을 받을 일도 없었고 예단도 제대로 해갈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랑 남편이 고집부리기도 했고 쓸데없는 데다가 돈 쓰고 싶지 않아서 그냥 원래 계획대로 밀어붙였죠. 저는 진짜 별 생각 없었거든요. 제가 아무것도 안 해간 것도 아니고 집값도 같이 책임졌으니까요. 근데 시어머니는 그게 아니었나 봐요. 은근히 마음에 안 든다는 식으로 말씀하실 때도 많았고, 하루는 저랑 남편이 시댁에 들렸을 때 일부러 큰 소리로 전화하시면서 우리 며느리는 공무원이면서 예단 하나도 안 해왔어. 집값도 우리 아들이 더 많이 내고 어떻게 결혼할 때 예단을 하나도 안 해올 수가 있어? 난 이런 경우는 처음 봤다. 이래서 잘 사는 사돈을 만나야 하는가 봐. 사돈들 형편이 변변찮으니까 며느리한테 받아야 할 것도 못 받네. 에휴, 이럴 줄 알았으면 선자리라도 더 알아보는 건데 괜히 물렀어. 라면서 저 들으라는 식으로 얘기하시더라고요. 그제서야 저는 친정엄마 말을 들을 걸 후회했어요. 아무리 앞에서는 괜찮다고 해도 뒤에서는 책 잡히는 거구나 하는 사실을 뒤늦게 알았던 거죠. 그 뒤로도 계속 시어머니는 저한테 예, 너는 집값도 제대로 안 해오고 기본도 안 해왔으면서 용돈을 왜 이렇게 적게 주냐? 남들은 효도여행도 보내주고 시부모한테 시시때때로 선물도 한다더라. 근데 너는 어쩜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닌데 눈치가 그렇게 없어. 시집 올 때 뭐 하나 해온 게 없으면 지금이라도 잘해야 되는 거 아니냐? 눈치껏 할 수 없어. 내 친구들이 며느리한테 받은 거 자랑할 때마다 나는 할 말이 없어서 매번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 에휴, 내가 말을 말아야지 하면서 자꾸 제 속을 긁으시는 거예요.
저도 시어머니가 너무 심하다 싶어서 어머님, 결혼할 때 남편이랑 미리 상의해서 소박하게 한 건데 그때는 괜찮다고 하셨으면서 이제 와서 이러시면 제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고 양가에 매달 용돈 넉넉하게 드리고 있고 애들 키우면서 그렇게 챙겨드리는 거 솔직히 빠듯해요. 아범한테도 한번 물어보세요. 저희는 할 도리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꾸 이렇게 화내시면 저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한마디 해버렸어요. 제 말을 듣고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말대꾸를 하냐며 성질만 내시더라고요. 그리고 남편한테까지 전화해서 한 소리 하셨나 봐요. 남편도 저한테 엄마가 한마디 하면 그냥 대충 넘겨. 뭘 그렇게 말대꾸를 해. 말대꾸하면 엄마 더 화내시는 거 몰라? 적당히 넘기면 될 일을 왜 키우는 거야? 라며 짜증을 내더라고요. 처음에는 남편도 저랑 시어머니 사이를 중재하려고 노력했지만 시어머니가 자꾸 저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를 하고 성질을 내니까 점점 시어머니 편만 들더라고요. 이래서 남편을 남의 편이라고 하는가 봐요. 어쨌든 시어머니가 자꾸 이것저것 트집 잡는 것만 아니면 저도 크게 불만은 없었어요. 남편이랑 애들하고 나름대로 화목하게 잘 지내기도 했고요. 매일 일하러 다니고 애들 챙기면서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다가 오랜만에 여행을 가게 됐어요. 저희 가족만 오붓하게 간 건 아니고요. 휴가철에 양가 부모님 모시고 가족단체로 해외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때 시부모님이 친정오빠 내외를 처음 만났어요. 저한테 오빠가 한 명 있다는 건 다들 아셨지만 제가 결혼할 때 친정오빠는 해외 지사에서 근무하는 중이라 제대로 못 보셨어요. 상견례며 결혼식이며 전부 다 참여하지 못했거든요. 남편이야 저한테 얘기도 좀 들었고 영상통화하면서 가볍게 인사하면서 안면은 텄지만 시부모님은 완전 처음이었죠. 남편도 처형은 처음 뵙는다고 조금 긴장하더라고요. 처음 인사할 때부터 친정오빠 내외는 성격이 외향적이라서 분위기가 어색하진 않았어요. 공항에서 처음 제대로 인사했는데 오빠 내외가 분위기를 다 주도하니까 저도 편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소개는 어떻게 해야 하나, 어색하면 중간에서 뭘 해야 하나 고민했었거든요.
근데 둘이 알아서 인사하고 이야기도 재미있게 해줘서 제가 부담감을 많이 덜 수 있었어요. 여행지에 도착해서 친정오빠 내외가 가이드 마냥 알아서 다 척척 했는데요. 숙소를 이용하는 거며 차 타고 다니는 거며 맛집 찾기까지 전부 다 해주니까 여행 일정 내내 편하게 잘 다니기도 했어요. 둘이서 어른들한테 서글서글하게 잘하기도 했고 특히 시부모님한테 되게 깍듯하게 잘하더라고요. 일부러 농담도 하고 이것저것 구경도 많이 시켜주는 거 보면서 저도 많이 배울 정도였어요. 그리고 여행 일정을 다 마치고 귀가할 때 친정오빠가 양가 어른들한테 면세점에서 명품백이랑 명품 시계를 선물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준비할 줄 몰랐는데 속으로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었죠. 그래서 제가 올케한테 올케, 오빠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돈 잘 버는 건 알지만 그래도 명품을 이렇게까지 사서 돌려도 괜찮아요? 암만 면세점이라 해도 명품은 명품인데 너무 돈 많이 쓰는 거 아닌가 걱정되네요. 라고 뒤에서 조용히 물어볼 정도였어요. 올케는 에이, 괜찮아요. 이번에 보너스 나온 거 있어서 한턱 내는 거예요. 여태 사돈 어른들 제대로 뵙지도 못했다며 이럴 때 동생 기 세워주는 거면 과소비 좀 해야 한대요. 모처럼 만나는 건데 선물할 거면 제대로 해야죠. 너무 걱정하지 마요. 라며 웃더라고요. 저는 남편이랑 대단한 걸 해드리진 못했어서 그런지 친정오빠가 저렇게 신경 써주니 얼마나 고맙던지 몰라요. 형편이 돼서 해주는 거니까 그냥 잘했구나 하는 생각만 들었고 여행 다녀와서 친정오빠가 양가 어른들한테 명품 돌린 건 아예 잊어버렸어요. 여행 마치고 오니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 했거든요. 쉬다 와서 일하니까 더 바빠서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보냈어요. 근데 그 와중에 갑자기 시어머니가 저한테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예, 너희 친정오빠는 뭐 하는 사람이니? 뭘 하길래 그렇게 사치스러워? 혹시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한다는 코인인지 주식인지 뭐 그런 걸로 돈 버는 거 아니냐? 아니면 혹시 뭐 잘못된 일 하면서 돈 버는 건 아니지? 라고 뜬금없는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어머니, 그런 거 아니에요. 친정오빠 대기업 부장으로 일하고 있고요. 벌이도 넉넉하고 이번에 보너스 들어와서 양가 어른들한테 선물 한 번씩 한 거래요.
오빠도 여유가 안 되면 그런 선물은 못 해드리죠. 걱정 말고 편하게 잘 쓰시면 돼요. 라고 차분하게 얘기하면서 적당히 넘기려고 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계속 그러면 뭘 하길래 돈을 그렇게 팍팍 써. 여행 가서도 이것저것 계속 사더만. 면세점에서 명품을 턱턱 사는 게 괜히 불안하더라. 혹시 이상하게 돈 벌어서 사주는 거면 안 받을 게 나을 것 같아서 물어보는 거야. 진짜 대기업 다니는 거 맞지? 나중에 아니라고 하면 너 나한테 제대로 혼날 줄 알아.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머니 진짜 그렇게 말씀 안 하셔도 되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보다 친정오빠가 열 살이나 많은데 당연히 능력이 더 좋을 수밖에 없죠. 대기업 부장이면 연봉도 높고 보너스도 많이 나오는 거 아시잖아요. 가방 받으신 거 기분 좋게 들고 다니시면 돼요. 라고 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예, 친정에서 그렇게 혼자 명품을 턱턱 사주면 우리 아들은 기가 죽지 않냐. 너는 눈치가 있는 애면 남편이 사는 척하고 너라도 시집 친정에 선물 제대로 돌려야 했던 거 아니냐? 왜 그렇게 눈치가 없어? 우리 아들이 얼마나 기가 죽었겠어? 라면서 자꾸 화를 내시는 거예요. 아니 그날 면세점에서 선물 잘 받아놓고 왜 그러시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가방 받으실 때 입에 귀에 걸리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근데 이제 와서 너무 사치하는 거 아니냐. 제대로 된 직장 다니는 거 맞냐. 우리 아들 기죽게 왜 혼자 그러냐 이러시니까 어이가 없더라고요. 친정오빠는 이미 대기업 부장이고 서서히 퇴직을 바라볼 때가 됐으니 당연히 연봉이 높을 수밖에 없죠. 솔직히 남편은 중견기업 다니니까 친정오빠에 비하면 연봉이 턱없이 낮았고 저도 공무원이라 직급이 낮진 않아도 수당 다 합쳐봤자 호봉이 친정오빠보다 훨씬 낮았거든요. 게다가 애들 키우고 생활하다 보면 양가에 용돈 드리는 것도 빠듯할 정도였어요. 이런 형편에서 명품 같은 건 사드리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나름대로 여행 비용도 일부 보태드리고 현지에서 맛있는 거 사드리는 정도로 할 도리는 했거든요. 근데도 어머니가 자꾸 안 좋은 말씀만 하시니까 저도 화가 나더라고요.
불난데 부채질하는 것도 아니고 시어머니가 계속 저한테 예, 그러고 보니 너희 친정오빠가 그렇게 돈을 잘 벌면 왜 결혼할 때 도움 하나 안 받았냐? 사돈 어른들은 형편이 좀 안 좋다 하더라도 오빠가 돈을 잘 번다면서 왜 집값도 못 받고 예단도 못 해왔어? 결혼할 때 도움 받아왔으면 너도 편하고 우리 아들도 편했을 거 아니냐? 그 생각도 못한 거야? 아이고, 공무원 똑똑해야 한다더니 넌 왜 눈치도 없고 똑소리나게 일도 못하냐? 하긴 오빠랑 열 살 차이 난다 했지? 어차피 대기업에서는 직원 금방 자르니까 니네 오빠도 나중에 회사에서 쫓겨나 치킨이나 튀기겠지. 그러니 너도 도움을 바랄 수가 있겠냐마는 그래도 그렇지. 그런 머리 하나 못 굴려? 라고 하셨어요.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어머니, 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 좋은 선물 받았으면 기분 좋게 마무리하면 되잖아요. 여행 잘 다녀오고 선물 잘 받으셨으면 좋게 좋게 생각하실 수는 없어요. 그렇게 마음 안 들면 가방 환불해서 친정오빠한테 돈 돌려주시면 되잖아요. 왜 선물 받을 때는 좋아하셨으면서 이제 와서 화내세요? 라고 한마디 따져버렸어요. 그러니 시어머니가 너는 며느리 도리도 제대로 못하는 게 어디서 어른들한테 말대꾸를 해. 네가 할 도리만 제대로 다 하고 눈치만 있었어도 내 아들 기죽을 일이 없었잖아. 그리고 환불? 선물한 걸 환불하라고? 내 체면 깎고 싶어 작정했냐? 어차피 다 뜯어서 환불도 못해. 그냥 너나 친정 식구들이나 하는 행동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내가 한마디 하는 거다. 이게 어디서 버르장머리 없이 따박따박 말대꾸야. 라며 성질을 내시더라고요. 그때 아나무인 적반하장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남편하고도 별로 좋진 않았어요. 시어머니가 또 남편한테 전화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셨나 봐요. 안 봐도 저에 대해 안 좋게 얘기하셨을 거고 괜히 안 좋은 것만 더 부풀려서 얘기하셨을 거예요. 남편이 퇴근하고 오더니 저한테 그러게 당신이 중간에서 처신 좀 잘하지. 왜 엄마한테 자꾸 전화 오게 만들어? 처형도 그러는 거 아니지. 우리는 선물 하나 못 사드리고 있는데 혼자 나가서 가방이며 시계며 그 비싼 걸 턱턱 사서 드리면 우리는 뭐가 돼? 꼴랑 식사 대접이나 하고 능력 없는 사람밖에 더 되겠어? 그러니까 당신도 눈치껏 잘해서 비교 안 당하게 했으면 그러면 좋았잖아.
그리고 엄마 말대로 처형이 그렇게 돈을 잘 벌면 결혼할 때 돈 받았으면 우리도 덜 힘들었잖아. 명품을 한 번에 몇 개 살 정도면 여유도 많은 것 같은데 매달 대출이나 갚아야 되고 이게 뭐야. 우리만 궁상맞게 살잖아. 라면서 괜히 툴툴거리더라고요. 가만 보니 남편도 친정오빠 때문에 기가 죽은 것 같았어요. 친정에서 돈 자랑하는 거 아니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날 남편도 불만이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남편 보고 선물도 자기 능력에 맞춰서 하는 거지 뭘 그래. 우린 능력 안 되니까 명품 못 사드리는 거고 친정 오빠는 잘 버니까 좋은 거 사드린 거고 친정 오빠가 양가에 할 도리 다 있으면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야? 시댁이 그렇게 신경 쓰이면 당신이 알아서 효도하면 되잖아. 나는 내 부모님 더 신경 쓸게. 그럼 되지? 돈 쓰는 것도 능력껏 하는 거지. 억지로 하면 탈맛 나. 왜 기가 죽어? 기 죽을 일이 뭐가 있어? 우리는 형편에 맞춰서 최선 다했잖아. 그거면 됐지. 마음이 중요한 거라 생각하고 넘어가자. 라고 좋게 얘기했어요. 근데 남편이 갑자기 버럭 성질을 내면서 야, 너는 우리 엄마한테도 그렇고 나한테도 그렇고 뭐 그리 말대꾸를 해. 적어도 시어른한테는 고분고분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자꾸 말대답하지 말고 그냥 내내 하면 어디가 덧나? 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순간적으로 너무 열이 받아서 뭐? 내가 너랑 나이 차이가 스무 살 이상 나냐? 너 나랑 고작 한 살 차이면서 무슨 소리라는 거야? 남편한테 말대꾸로 하냐는 게 어느 시대 발상이야? 너 혼자 조선시대 살고 있어? 조선시대에도 양반들은 여자한테 하대 안 했어. 넌 여태 족보가 어쩌고 명문 집안 어쩌고 하더니 근본 없는 쌍놈짓이나 하고 있네. 그리고 내가 시부모님한테 대들기랬어? 안 돌봐드리고 내팽개쳤어. 결혼하고 나서 맞벌이하면서 애들 키우고 시댁에 매달 용돈 드렸지. 필요한 거 사드렸지. 여행 경비도 보태드렸지. 이것저것 할 거 다 하잖아. 근데 여기서 뭘 더해드려? 말대꾸는 무슨 말대꾸야. 경우에 아닌 말하면 그건 바로 잡아야지. 하면서 쏘아댔어요. 그러니 남편은 더 할 말이 없었는지 그대로 방에 들어가 버렸고 저도 애들하고 책 읽다가 잠들었어요. 그 뒤로는 쭉 냉전이었죠. 그렇게 집안 분위기가 냉랭하던 때 갑자기 친정오빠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제가 오빠한테 갑자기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까 오빠가 되게 난처해하는 목소리로 저기 너희 안 싸던 어른이 우리 가게에서 사람들을 몇십 명이나 데리고 오셨는데 식사 다 하시고 계산을 안 하고 그냥 가셨거든. 근데 우리가 확인해 보니까 삼백만 원 정도 먹고 가셨는데 그냥 가버리셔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뒷목 잡을 뻔했어요. 이제 개업한 지 한 달 된 가게에 가서 무전취직을 하고 왔더니 정말 성질이 날 수밖에 없었죠. 시어머니 행동은 진짜 가게 망하라고 고사를 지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저도 친정오빠가 가게 오픈하기 전에는 창업 준비하는 것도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여행 다녀오고 나서 갑자기 저한테 올케랑 둘이서 음식점을 오픈했다고 하는 거예요. 본래 올케 친정 부모님이 국수집을 운영하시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 가게에서 일하면서